네. 안녕하세요, 형님들. 지금부터 그럼 또 오늘 8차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오늘 벌써 세 번째 시간인데요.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대인관계가 어떤 건지 초반에 그런 얘기를 좀 했고, 그래서 핵심은 우리가 혼자 살기는 상당히 불가능하다. 어쨌든 간에 좋든 싫든 다른 사람들하고 더불어 살 수밖에 없는 존재다. 그래서 더불어 잘 사는 사람들이 궁극적으로 행복한 사람이고 또 바람직한 사람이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런 얘기를 좀 살펴봤고, 후반부에 와서는 그럼 우리는 어떤 사람한테 이제 매력을 느끼는가, 뭐 그런 몇 가지 많은 요소가 있지만 그 중에 몇 가지 그런 요소들을 살펴봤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제 우리가 그 관계를 하다 보면 누군가한테 이렇게 매력을 느끼고 그래서 좀 더 그 사람하고 가까워지게 되고, 또 아닌 사람하고는 뭐 계속 그 먼 상태로 이렇게 놓이게 되는데, 이 가까워지는 것이 어떤 건가 이런 얘기들을 좀 하고, 그 다른 사람하고 가까워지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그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업 시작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이제 끝나고 뭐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질문 이런 걸 좀 하셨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 전달된 내용이 이 대인관계와 관련해 가지고 일반인들이 읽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책 이런 것들을 좀 소개를 해 주십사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. 제가 이 대인관계 강의하면서 뭐 저희 학생들한테도 그렇고 밖에 나가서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이 강의와 관련해서 혹은 좀 더 넓게 대인관계와 관련해서 이 책을 좀 추천해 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시는데, 참 이렇게 안타깝게도 대인관계를 이렇게 잘 모아놓은 그런 <laughs> 책이 사실 없어요. 특히 이제 대중서 중에 그런 책들이 좀 없더라고요, 제가 보기에는. 그래서 이제 크게 보면 이제 국내서하고 국외서가 있을 수 있는데, 뭐 제가 그냥 공부한 사람 입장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 모르지만, 국내서를 쓰신 분들의 대부분은 전공자들이 아니세요. 그래서 자기 어떤 그런 어떤 본업에 충실하면서 어떤 느꼈던 것들을 이렇게 쓰시기도 하고, 또 다른 어떤 영역과 관련해서 공부하면서 대인관계를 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, 물론 그 말씀들이 상당히 다 좋죠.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좀 더 심리학적인 그런 측면에서 이게 본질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책들은 사실 되게 많이 있습니다. 뭐 나쁜 건 아닌데, 어찌 그런 책들을 보다 보면 또 우리가 배우는 것도 많고, 근데 꼭 이렇게 심리학적인 그런 측면에서 이렇게 우리가 왜 그런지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그런 책은 아니지 않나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. 또 국외에서 외국에서 쓰신 그런 책들을 보게 되면 이 대인관계에 대한 주제, 우리 삶과 관련된 주제들이 아주 많은데, 이 사람들은 아주 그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되게 깊이 있게 다루는 식으로 글을 씁니다. 그래서 뭐 이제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 행복에 대한 책들도 행복은 어떤 건지 아니 그거에 대해서만 이게 그 집중해서 쓰는 것처럼 아주 하나의 주제를 구체적이고 깊이 있게 다루는데, 그래서 대인관계도 전반적인 그런 측면들을 다 이렇게 다루는 그런 책들은 눈에 잘 안 띄더라고요. 그런 책들은 저희가 이제 대학에서 뭐 강의하거나 이렇게 배우는 그런 교과서 정도의 책들이 그렇게 돼 있어서 뭐 여러분들이 그런 또 책을 읽고 이러기에는 좀 부담이 될 수도 있고, 뭐 그게 또 크게 재미있고 그렇지는 않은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어떤 책이 참 좋다 이런 거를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막 그 권해드리고 그러는 게 참 거의 없습니다. 근데 요즘 보면 뭐 그래도 많은 책들이 나와 있는데, 뭐 다음 시간에 좀 확인할 건데, 그 행복에 대한 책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그 예를 들면 하버드 종단연